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그 영화 리뷰 대신에 에, 식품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방송을 보시는 그 스크린샷, 에, 썸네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 요놈이거든요, 요놈. 어, 복음자리 그 딸기잼이 원래 유명한데, 어, 복음자리에서 이제 망고잼도 만들었나 봐요. 어, 저는 굉장히 그 망고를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망고를 잼으로 먹으면 무슨 맛일까? 아, 되게 궁금해서 어, 저희 동네 마트에선 팔지 않기 때문에 이제 구입을 했고요. 여기 하단에 나와 있는 설명과 마찬가지로, 어, 사천사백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어, 사실 이게 많은, 많이 이렇게 알려진 그런 잼은 아니기 때문에, 어, 드시는 분이 아마 많지 않고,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서 제가 망고잼을 검색해 보니까 망고잼을 만드는 법만 나왔지 이 망고잼이 무슨 맛이다라고 정확하게 이렇게 나오는 영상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실험 정신이 투철하고 <laughs> 호기심이 많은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일단 여기 설명을 보면은요, 필리핀산 망고 다이스 사십일 퍼센트, 설탕, 정제수, 그 다음에 인도산 망고 퓨레, 그 다음에 이스라엘산 망고 농축액, 정말 여러 나라의 그 망고 성분들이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여기 보면, 에, 당도 삼십칠 퍼센트 저감이라고 써 있고, 그 다음에 이름이 사십오 도 과일잼이에요. 왜 사십오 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상품명인 건지 아니면 뭐 저온으로 살균을 했다라는 뜻인지. 어, 당도를 딸기잼 대비 삼십칠 퍼센트로 낮추, 낮춰서 과일 본연의 맛과 식감을 즐길 수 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요거를, 어, 이렇게 준비한 식빵에다가 발라서 실제로 어떤 맛인지 여러분께 최대한 정확하게 전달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지금 저녁을 일곱 시에 먹어가지고, 어, 밥 먹은 지 지금 한 시간밖에 안 됐는데 식빵을 지금 먹게 돼서 약간은 조금 부담스러운 면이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과자 먹는 배하고 이 그 간식 배가 따로 있는 사람이라서, 어, 뭐 배부른 거랑 상관없이 맛에 대해서 최대한 정확하게 전달을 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에, 망고를 이렇게 떠가지고요. 어, 말캉말캉한 그런 느낌입니다. 자, 요거를, 어, 식빵에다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두껍게 발라가지고, 에, 저는 원래 그 딸기잼도 엄청 듬뿍듬뿍 이렇게 발라서 먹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포도잼이 아니라 딸기잼을 굳이 이제 고집하는 이유는 제가 또 딸기에 죽고 사는 사람입니다. 사실 그 딸기는 여성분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과일이죠. 특히 요즘 그 봄철에 제철 과일로 굉장히 많이 먹는 그런 과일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요즘 제철 과일이라는 말이 무색하게 그냥 그 사, 사시사철 계속 이제 과일이 다 온실에서 재배가 돼가지고 예, 뭐 어떤 맛인지 되게 궁금하시지 않나요? 근데 이제 그 제철 과일인지 아닌지 어떻게 아냐면, 어, 만약에 그 똑같은 과일인데 어느 날 갑자기 좀 비싸게 판다, 막 두 배 이상 판다 그러면, 아, 지금이 제철이 아니라서 좀 비싸게 파는구나 라고 <laughs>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잼류는 이제 한 번이라도 개봉을 하게 되면, 에, 이제 그 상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뚜껑을 닫아서 이제 냉장고에 보관을 하셔야 되죠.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식빵 위에다가 식빵을 또 얹어가지고, 이게 그냥 먹는 것보다 이렇게 약간 꾹꾹 눌러서 먹는 게 좀 더 맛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맛있어요. 맛있는데 지금 솔직히 말하면 망고 맛이 느껴지진 않고 그냥 달달한 무언가가 발라져 있다는 느낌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먹었을 때는 이게 망고잼인지 다른 잼인지 좀 헷갈릴 정도의 맛이에요. 조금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그 식빵을 먹을 때 이 테두리 부분이 상당히 뻑뻑하기 때문에 보통은 잘라서 먹는데, 예, 미리 잘라놓지 않은 저의 실책이 크네요. 그 아시다시피 딸기잼은 그 특유의 새콤함이 있고, 그 다음에 포도잼도 이제 포도 그 자체 그 달달한 맛이 있는데, 지금 이 잼은 뭐 냄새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그냥 그 설탕을 발라 먹는 느낌이지 솔직히 망고 맛이 안 나요. 제가 그 <clears throat> 망고 음료수 중에 이제 델몬트 망고를 가장 즐겨 먹는데, 그 예전에 제가 이제 아토피가 굉장히 심해가지고 이제 피부에 사-, 상처가 많이 났을 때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이제 망고가 상처 회복 속도를 올려준다, 아, 그런 얘기가 있어서 정말 열심히 델몬트 망고를 사 먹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지금 그 나무위키에서 망고를 검색을 해보면 뭐 상처 회복이나 이런 얘기는 전혀 없어요. 그냥 근거 없는 소문이었나 봅니다. 다만 이 비타민씨가 매우 풍부해서 다양한 요리 재료로 사용이 된다고만 적혀 있어요.
그리고 음, 보시다시피 이렇게 그 망고만 들어있는 잼이 있고, 그 망고하고 유자를 섞어서 파는 그런 잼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음, 유자를 섞어서 먹으면 <laughs> 그냥 우리가 보통 유자차 타 먹을 때 그 엑기스 있잖아요. 그거를 식빵에 발라 먹는 맛하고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상당히 기대를 하고 이제 샀는데 별로 망고 맛이 안 느껴져요. 그러니까 망고의 개성이 없습니다. 그냥 먹기에는 괜찮은데 굳이 뭐 이렇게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하면서까지 먹을 정도의 잼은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맛이 없는 건 아니에요. 맛있는데, 예, 솔직히 다른 잼하고 맛이 구분은 잘 안 된다. 물론 저보다 훨씬 그 미각이 뛰어나신 분은 구분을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음, 일단은 잘 모르겠어요. 아, 그리고 <clears throat> 이 복음자리라는 회사가 원래는 회사가 아니고 이제 성당 수녀님들이 이렇게 직접 이제 수제로 제작을 하시는 걸로 아는데, 요즘은 마트마다 그 복음자리 딸기잼이 다 깔려 있거든요. 그걸 봐서는 이제 거의 공장화 됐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맛은 있는데요. 어, 망고 맛이 안 느껴진다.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그 델몬트 망고는 그 망고 특유의 부드럽고 달달하고 그런 맛이 느껴지는데 얘는 좀 약해요. 실제로 망고를 이제 으깨서 넣었을 때도 불구하고 왜 망고 맛이 이렇게 약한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 식빵에 만약에 이 잼을 발라 드실 때는 꼭 테두리를 잘라서 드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사실 식빵보다는 모닝빵이라고 해서 이제 조그만 빵 있죠. 그거를 반으로 갈라서 이제 발라서 드시는 분들이 많죠. 그리고 이게 지금 용량이 <clears throat> 이게 용량이 몇, 몇 그램이지? 네, 삼백오십 그램이에요. 삼백오십 그램. 보통 그 복음자리 딸기잼이 한 요 정도 사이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보다 훨씬 작은 사이즈예요. 근데 이거보다 큰 사이즈를 제가 검색을 못 해가지고 그냥 작은 사이즈를 샀습니다. 원래 좋은지 나쁜지 모를 때는 그 최대한 작은 용량을 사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는 게 현명하겠죠? 일단 이 그 망고잼은요, 그냥 무난한 맛이고요. 어, 굳이 막 이렇게 찾아서 먹을 정도의 퀄리티는 아니다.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그럼 저는 요 나머지 식빵 조각 다 먹을 때까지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그 망고의 맛을 정말 진정으로 느끼고 싶으신 분은 제가 아까 식빵에다가 되게 두껍게 잼을 발랐잖아요. 그거보다 훨씬 더 두껍게 바르시면 조금 나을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제가 두껍게 발라가지고 지금 식빵 사이에 이렇게 잼이 이제 삐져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되니까 손이 되게 끈적끈적해지네요. 일단 이 망고잼은 좀 개선의 여지가 있고요. 음, 당분간 일단 이거를 다 먹을 때까지는 먹는데, 아, 이거를 또 사 먹고 싶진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냥 복음자리 딸기잼을 계속 먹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의 개인 취향이 많이 반영된 점을, 예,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음, 망고잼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많이 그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